지금은 새벽 네 시, 새벽 네 시에 동생 정윤이랑 애틀란타로 가고 있습니다. 저 요즘에 일상 다 녹화해가지고 뭐 가족, 가족들 일기 유튜브에 올리고 있어요.
네, 야, 음, 음, 아, 이게 형은 그런 쪽이 좀 이렇게 편안한 사람이 아니라 가지고.
아, 알겠습니다.
<laughs>
아, 요즘에 이렇게, 이렇게 집부터 이쁜 집들을 보면 왜 이렇게 관심이 가는지 모르겠어요.
아, 그렇지 뭐 사람들이 저거 저게.
네. 아, 이, 이 집이야?
이, 어, 이제 야, 이거 기억나니 이 차?
승환이 형 놀이터 찍어야지.
어?
어, 오.
이게
아, 형 야구 엄청 좋아하거든.
아,
형이 야구를 좋아하니까 이번에 브레이브스가 작년에 우승한 거야.
<laughs> 그지.
아. <laughs>
형이 이제 야구만 다 select 해놓은 거야.
어. 와. 이야. 야구 선수들도 이런 거 없을 것 같은데?
없을 거라고.
아, 야구 선수도 이런 거 없죠.
거기에 누구 걸 갖고 있냐가 중요한 거야.
네.
이거 보면은
아, 이거 배트 선수 사인 배트예요?
다, 어, 이승엽, 이 요미우리 때 쓰던 거.
<gasps> 오. 오.
여기 다 이승엽하고 사인하고 막 이런 거 있잖아, 이거.
응. 오, 멋지다.
이게 야디의 몰리나 거, 몰리나 지급품.
오.
응?
몰리나.
응.
오.
근데 이게 아베 신노스케.
아.
와인을 보관해야 되는데.
그럼.
어?
어. 간지다. 아, 형 여기만 내려오면 행복하겠는데, 진짜?
당구 치는 것도 좋아해? 이거 그 창렬이가 형한테 선물해 준 거야.
아, 현진이 거요?
기억나지?
네.
어, 이거하고 모자하고 형이 잘 모셔두고 있다고 얘기해줘.
아, 알겠습니다.
가면.
네. 음.
여기 사슴들 있잖아.
네.
아침 저녁만 되면은 사슴들이 그래서 농담 안 하고 한 열 마리는 봐.
네.
계속 지나다녀 사슴들이.
와.
우리 꽃동이 체다도 아 저도 이뻐해 주세요 그래야지.
<laughs>
응?
체다, 모짜. 치즈 이름이다.
음.
Hello, I have a tee time on uh, uh, twelve fifty. Thank you. Have a good one.
우리 성환 형 때문에 내가 또 호강을 이렇게.
뭐 호강이야 이제. 다 저렇게 골프 코스가 저 lake를 저렇게 끼고 있어.
예. 아, 어, 이쁘겠다.
저기가 일 번 홀이야.
오.
여기서 홀인원 하잖아. 여기서 저기 지금 지금 십 번 홀이야.
네.
저 카메라 저기 있거든.
네. 네.
넣으면은 이, 야, 이만 불 줘.
오.
여기서 넣으면은 이만 불이야. 십일만 불에 형이 어, 천오백 불.
지금 라운드 나가기 전에 잠깐 여기 클럽하우스 옆에 있는 연습장에서 연습 좀 하고 나가려고요. 나갈 준비 끝.
자, 이리 와봐. 우리 사진 한번 찍고.
네, 형. 잠시만요. 샌드위치랑 음료수도 제가 챙겼고.
자, 저 오늘 기분 어떠니?
사진이에요?
아니, 비디오야.
영상인데요? 영상이에요?
음.
지금 기온도 영상입니다. 이것도 영상이고.
그러네.
네, 날씨 너무 좋아요. 아, 근데 여기가 진짜 이쁘다.
기온도 영상기를 잘 치신 거예요?
Four, five, six, seven. Think of it that way. When you putt, you wanna be two feet from the hole.
예.
Whether, you know, if you if you can do a two foot putt.
저기 미국 아저씨한테 저 골프 레슨 받은 저 소감이 어때?
영어로 하면 저 아저씨가 알아들을 것 같으니까 한국말로 하겠습니다. 저 아저씨는 정말 오지라퍼예요.
어, 그죠?
오지라퍼.
<laughs>
프로, 프로페셔널.
아, 좋다 여기. 상쾌하다, 그지?
아, 근데 약간 아저씨가 해준 말에 일리 있어, 근데.
맞는
맞는
아, 맞는, 아,
말이에요. 맞는 말이죠.
맞는 말이죠. 어,
맞는 말 하는 거야.
어.
그렇게 해야 스코어가 이렇게 안 넘어가니까 그렇고.
Past this hill, the tree, everything is slopes down. So if you hit a little bit right, it might come down into the green, into the fairway.
Ball.
자, looking good.
Good ball.
Oh, bounce good.
애틀란타에서 우리 승환 형하고 우리 정윤이랑 여기 너무 이쁘, 형 이- 여기 이름이 뭐라 그랬죠?
Lake Rainier Golf Course.
아, 레이크 레이니어 골프 코스입니다. 좀 들어가겠다. 자, 거기 짠. <laughs> 아, 이렇게 스텝.
Oh, you recording?
<laughs> 바로?
쟤들 뭐해? <laughs>
어이, 뭐 많은데? 형 저기도 있고.
I hit the tree.
얘네 사슴인가?
정윤아 형 볼 하나, 정윤아 형 볼 하나만 줘봐.
에?
형 볼 하나만 줘봐.
어, good putt.
Thank you. Thank you.
야, 형이 또 딱 찍는 순간에 또 파를 해, 아, 저, 저, 퍼, good putt을 해버리네.
형님, 제가 아무리 그래도 이쪽 계통 일하지 않습니까?
아,
미디어 계통. 카메라 돌면 잘합니다. 안 돌면 개판이고.
그러게.
어, 이건 누구 거지?
아, 내가 내가 들어와. 아, 오늘 기운이 진짜 형 딱 뚜껑 까기 좋은 기운입니다.
날씨 좋지.
예. 아, 날씨 너무 좋다 오늘. 다음에 형님이랑 창렬이 형이랑 같이 올게요, 진짜. 네.
그래, 손 잡고 와.
네, 알겠습니다. 저는 이제 내일 한국 가야 돼서 피씨알 검사를 받으러 왔습니다. 하루에 나오네. 대박. 지금 여기 들어와서 코로나 검사를 받았어요. 지금 맥박도 재고 온도도 재고 별거 다 하네.
근데 좀 조지아가 길이 좀 어려운 것 같아.
Arrived.
들어가자.
아, 조지아 아쿠아리움은 다음에 우리 딸을 데리고 오고, 난 일단 코카콜라를 저희가 입구구나. 오케이. 아, 날 좋다. 제가 티켓 끊어서 왔고, 저 앞에 동생 두 명은 군인이어가지고 공짜. 나만 십팔 불 냈어. 한국 자판기인가 봐. 천 원 지폐 넣는 거. 요, 동전 투입구.
You'll be exiting from the front after the five-minute film to begin your self-guided tour.
어, 내가 나와. 콜라로 이렇게 올라. 신기한데? 카메라도 나오네. 오케이.
Bank in New York City till the loan was paid off. They told me it took them six.
네, 광고.
전 세계 병들이 다 있어. 근데 저기에 틴사이다. 어, taste 하는데 들어가고 있어요. 네. 아, 이걸로.
그냥 마시면 돼요, 이제.
아. 아.
잉카콜라도 있고. 어, 이거 맛있어. 미리 말씀드리는데 이상한 거 먹으면 진짜 맛 이상해.
나, 나도 좀만 줘봐. 뭐, 아무거나. 오케이. 이게 무슨 맛이야? 약간 무슨 우리 딸이 먹는 젤리 맛이 나는데? 잉카콜라 이거 맛있다는데?
저기 그거 있어. 오이맛.
나 잉카콜라 나랑은 안 맞아. 이게 마지막이겠다. 그러면 항상 기념품 샵이 마지막이잖아. 그죠? 코카콜라 스토어.
여기 왜 베가스에도 이거 매장 되게 큰 거 있잖아요.
아, 맞아.
오늘은 한국 가는 날. 정윤이가 데려다주고 있습니다. 고마워 정윤아. 응.
또 놀러 오세요.
어, 다음엔 다른 동네로 갈지도 몰라요. 아직 몰라요 어떻게 될지.
갈 거예요.
간대요. 텍사스 안녕. <laughs> 지금 이제 이천이십이 년 이월 기준으로 어, 해외에서 한국으로 입국을 할 때 코로나 검사 이제 피씨알을 받아야 되는데, 그게 지금 기준이 뭐냐면, 어, 지금 기준으로는 어, 검사 결과가 나오는 시간이 아니라 검사 시, 검사를 하는 시간이 비행기 탑, 비행기 출발에 사십팔 시간 이내. 그런데 이제 뭐 미국 같은 데나 다른 해외들에 조금 나오는 게 느릴 수도 있잖아요. 검사 결과가 언제 나올지도 확실히 모르니까 조금 비싸긴 하지만 저도 어제 조금 비싼 돈 내고 어제 애틀란타에서 검사를 하고 검사지 바로 받아서 이메일로도 가능하고요. 검사지를 바로 받아서 어 이제 달라스로 왔어요. 그래갖고 오늘 달라스에서 바로 출발하는 거고, 뭐 그 검사지는 어디서 받든지 상관은 없어요. 그냥 아, 그 시간이랑 그런 것만 맞으면 돼요. 그렇게만 해주면 출국 준비는 끝. 두 분이 손 잡았습니다. 드디어 승환이 형이 미국으로 데리고 오라는 창렬이 형을 형이 한국에 와서 손을 잡은 걸로.
내가 가야 되는데 얘가 왔어. 가자! 애틀란타로!
상일이 형도 같이 가시죠.
어?
<laughs>
어? 가자! 형수 없이.
가자 아틀란타.